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합니다. 나는 절대로 죄를 이길 수가 없다. 노력해도 안 된다. 힘써도 안 된다. 울어도 안 된다. 기도해도 안 된다. 많은 사람들이 절망감을 갖고 있어요. 왜 사람들이 이런 절망감을 갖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대신 마귀가 불화살을 쏘아서 붙여둔 마귀가 주는 생각을 묵상해서 그 생각의 불길을 키워온 것이에요. 그 불이 자기가 의지의 바켓으로 기도의 바켓으로 물을 부어서 끄기에는 그 불길이 너무 커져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마귀가 심어주고 하는, 심어주고자 하는 생각이 그 마음속에 깊이 뿌리게 내리, 뿌리를 내리게 된 거예요. 그 사람을 완전히 장악하게 된 거예요. 그 사람의 마음을 점령한 것입니다. 마음을 지키라 그랬는데 그 사람의 마음을 점령해버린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절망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팔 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보여주는 것처럼 생각에서 육체의 현저한 일들이 나옵니다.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생각을. 생각에서 육체의 현저한 일들이 나와요. 생각에서 성령의 열매가 나옵니다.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생각을. 생각에서 성령의 열매들이 움트고 나오는 것이 생각이 모든 것을 좌우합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가볍게 여깁니다. 생각하는 것에 주의하지 않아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쉽게 몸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몸을 죽여야 되는데 몸을 어렵게 죽일 수도 있고 몸을 쉽게 죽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해야 몸을 쉽게 죽일 수 있느냐? 그것은 죄에 대해서 결연한 의지를 갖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단호하고 결연한 의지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마귀가 불화살을 쏘아서 생각이라는 불씨를 제공할 때 즉시 밟아서 꺼버리는 거예요. 이게 몸을 죽이는 거예요. 이게 가장 쉽게, 가장 효과적으로 몸을 죽일 수 있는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토마스 아켐피스는 그리스도를 본받으라는 책에서 이 비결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당하고 있을 때는 처음부터 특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모든 지혜를 기울여서 적이 우리의 마음의 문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다면 적을 훨씬 쉽게 물리칠 수 있습니다. 처음 문을 두드리자마자 내쫓아 버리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어느 시인은 처음에 항거하라, 때가 늦으면 극복하기 힘들리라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악한 생각이 마음속으로 스며들고 다음에는 그에 대한 생생한 상상이 떠오르며 마침내는 이를 즐기고 악한 행동을 하면서 악에 동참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의 사악한 적은 처음에 굴복시키지 않으면 조금씩 조금씩 완전히 침입해 들어오는 것입니다. 한 거를 게을리하면 할수록 적은 더욱 강해지고 사람은 자꾸만 약해져서 마침내 원수에게 지고 맙니다.
저는 미국의 어떤 목사님이 사람의 영적 전쟁의 최전선은 생각의 영역이다. 그것에 악한 영이 주는 생각이 들어오면 삼 초 내로 즉시 분별하고 물리쳐야 된다. 삼 초가 지나면 뿌리를 내리기 시작한다. 삼 초는 결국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걸 들었습니다. 참으로 맞는 말이에요. 마귀가 나쁜 생각이라는 불화살을 쏠 때 절대로 시간을 끌거나 미적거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 돼요. 시간이 경과할수록 우리에게 불리합니다. 맨 처음에 마귀가 불화살을 쏘아서 생각을 제시할 때 그것은 그냥 생각일 뿐이에요. 그것은 우리 마음의 힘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물리치지 않고 그 생각을 생각하기 시작하면, 그 생각에 집중하고 묵상하기 시작하면 그 생각에서 이게 씨앗인데, 죄의 씨앗인데 뿌리가 내립니다. 그 뿌리가 우리 마음에 내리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뿌리가 더 깊어지고 이 뿌리가 더 견고해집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그렇게 말한 것처럼 나중에는 노력해도 안 돼, 기도해도 안 돼, 애써도 안 돼. 왜냐하면 그 생각의 씨앗이 자라도록 내버려뒀기 때문이에요. 산에 가서 어린 관목들을 보면 얼마든지 손으로 뽑아낼 수가 있어요. 오랫동안 거기서 자라서 나무가 된 소나무나 참나무나 이런 나무들은 절대로 우리가 손으로 뽑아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죄도 마찬가지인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시간을 끌면 안 되는 것입니다. 초전박살의 정신으로 속전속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죄를 이길 수 있고 쉽게 죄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쯤에서 케네스 헤긴 목사님의 간증을 여러분께 소개하는 것이 유익할 것 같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의 환상에서의 남자. 내가 말한 대로 천구백오십이 년의 환상에는 세 부분이 있었습니다. 환상의 처음 부분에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인인 여자가 억압당하고 사로잡힘을 당하고 나중에는 그 여자가 그리스도를 부인함으로 완전히 점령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환상의 두 번째 부분에서 예수님은 사람 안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들을 어떻게 쫓아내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두 번째 부분에서 나는 한 남자를 보았습니다. 내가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나는 그가 믿는 자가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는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환상에서 예수님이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어떻게 귀신이나 악한 영들이 사람을 사로잡는지를 보여주고 그것들을 쫓아내는지를 보여주겠다.
환상에서 나는 악한 영이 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어깨에 앉아서 귀에 속삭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그 악한 영이 그의 귀에 무엇이라고 했는지는 예수님이 설명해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모릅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은 마귀에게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다. 그 사람은 마귀의 말에 귀를 기울일 뿐만 아니라 마귀의 생각을 묵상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가 마귀의 생각을 계속 즐거워하자 악한 영이 그 사람의 마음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환상에서 그 남자의 몸은 그 전에 여자의 몸이 그랬던 것처럼 마치 유리로 된 것처럼 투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 남자의 머리에서 이십오 전짜리 동전만한 검은 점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악한 영이 처음에는 밖에서 와서 그 사람의 생각 속에서 억압을 통하여 공격하는 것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마귀가 사람에 대하여 생각을 통해 활동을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그는 사단의 생각에 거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리스도인 여자가 사로잡히고 점령되었던 경우에 예수님이 설명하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사람이 믿는 자가 아닐지라도 마귀에 대하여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하는 것에 대하여 그 자신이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사람은 믿는 자가 아닐지라도 자유롭게 선택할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종류의 생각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언제든지 그는 그것이 마귀의 생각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런 생각을 안 하도록 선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언제라도 그는 생각을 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그의 생각을 변화하도록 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구원을 받았든지 못 받았든지 상관없이 사람들은 그들이 원하는 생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한 생각이나 혹은 악한 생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택의 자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마귀의 생각에 사로잡힐 때까지 계속하여 마귀의 생각에 순종을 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그는 그런 종류의 생각으로 사로잡혔고 마귀가 그의 마음을 지배하게 되었다.
여러분, 제가 왜 이 간증을 소개했는지 아세요? 우리의 몸을 죽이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은 마귀가 주는 나쁜 생각을 즉각 물리치는 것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악한 생각을 물리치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악한 생각을 물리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항상 말하기를 나는 이런 생각을 뿌리칠 수가 없어, 이렇게 변명하기를 좋아합니다. 나도 이런 생각을 할, 원하지 않지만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변명하는 것이 물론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무엇을 생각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여러분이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고 마귀도 아니에요. 여러분의 생각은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여러분이 주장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생각을 통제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기 원하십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기 원하세요. 또 여러분, 선한 것들을 생각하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잘못된 생각을 즐긴다면 하나님은 그걸 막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의 의지를 무시하지도 않고 또 우리의 의지를 침해하지 않으시기 때문이에요. 제 말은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느냐, 이것은 하나님께 달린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걸 하나님께 해달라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느냐, 그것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잘못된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잘못된 생각을 대적하고 그 생각으로부터 돌아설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불의한 자는 악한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나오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에요. 불의한 자는 악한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나오라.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불의한 자도 자기의 악한 생각을 버릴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불의한 자예요. 악인입니다. 악인이고 불의한 자예요. 나는 악하기 때문에 이 악한 생각을 물리칠 수가 없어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불의한 자이기 때문에 이 악한 생각을 물리칠 수가 없어. 여러분, 불의한 자에게 자기의 악한 생각을 버릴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방금 소개해드린 간증에서 핵인 목사님도 구원을 받았든지 못 받았든지 상관없이 사람들이 그들은, 사람들은 그들이 원하는 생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한 생각이나 혹은 악한 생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택의 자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생각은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의지가 발동해야 생각이 되는 거예요. 생각은 선택 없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선택함으로써 생각이라는 것이 형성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핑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회개를 원어로 메타노이아라 그럽니다. 그 회개라는 말의 원어의 뜻은 생각을 바꾸다, 마음을 바꾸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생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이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부터는 마귀가 주는 생각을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이고 깊이 묵상하지 말고 즉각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